자, 파트 2, 2-01을 가지고 오시고요. 2-01 가지고 오셨죠. 자, 데이터 형식이 짧은 텍스트인 뭐뭐뭐 데이터 형식, 뭐뭐뭐 데이터 형식으로 바꾸래요. 그리고 새 테이블을 만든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기에 데이터 형식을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명령어 테이블 디자인이죠. 가셔서 빠르게 분류 코드 하시고 데이터 형식 짧은 텍스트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제품 번호 짧은 텍스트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이 짧은 텍스트예요. 제품 이름 짧은 텍스트, 그리고 데이터 형식 숫자인 공급업체 코드, 업체 코드 숫자로 바꿔주시면 되시겠죠. 숫자. 그 다음에 데이터 형식 통화인 단가 통화입니다. 자, 다 만드셨으면 뭐를 하라 했어요? 제품 번호로 기본키, 제품 번호 행선택기, 앞에 작은 사각형 눌러주시고 기본키 꾹 한번 클릭. 그쵸? 자, 그리고 다음에 테이블을 저장, 뭘로? 제품 목록으로. 자, 문제 있는 것처럼 제품 목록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제품 목록, 제품 목록 하셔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품 목록이 여기 탐색기창에 나온 거 확인이 되시죠? X 하셔도 되고 여기에서 닫기 해주셔도 돼요. 닫기. 자, 2번. 납부현황 엑셀 통합문서 연결된 납품현황이라는 새 탭을 만듭니다. 그랬어요. 엑셀에서 테이블을 가져오는 건데, 자, 우리 문제에서 연결이라는 단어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행에는 필드 이름이 포함되어 있다는 내용도 잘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들어갈게요. 외부 데이터에서 엑셀, 외부 데이터에서 엑셀. 자, 여러분들 시험 보실 때에는 여기 바로 뜨겠지만 우리는 다운 받으신데 파트 2로 들어갈게요. 자, 뭐예요? 납품 현황. 그죠? 여기에서 잊지 마시고 문제 연결했기 때문에 이거 세 번째 거를 체크해 주시면 되시죠? 자, 세 번째 거를 체크해 주시고 확인해 주신 다음에 또 잊지 말아야 된 거, 첫 번째 행에는 필드 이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행에는 열 머리글이 있습니다. 같은 내용이에요. 얘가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다음 테이블 이름 바꾸라는 말은 오, 있네요. 납품 현황이라는 새 테이블 만듭니다. 그쵸? 납품 현황으로 잘 되어 있네요. 그래서 마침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연결된 거 이렇게 모양이 생겨요. 이렇게. 그죠? 자, 다음에 3번. 여기에서 제공되고 있는 응용 프로그램으로 만들으라는 소리죠. 만들기 가셔서 응용 프로그램 요소에 연락처 서식 파일. 만들기에 연락처 서식 파일 눌러주시고요. 자, 문제에서 있는 것처럼 하나의 거래처 목록에 여러 연결을 만듭니다. 이거죠. 여러, 되어 있네요. 그쵸? 자, 문제 잘 보시고 이게 이 내용이에요. 되셨죠? 다음, 그 다음 뭐예요? 자, 필드는 거래처 코드 필드를 사용을 했으니까 필드는 여기 가셔서 거래처 코드로 체크해 주시면 돼요. 그죠? 거래처 코드. 그리고 거래처 코드란 조의 열을 설정을 했으니까 조의 열의 이름을 얘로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문제처럼. 그쵸? 여기다가 거래처 코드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만들기. 자, 2-2번 갈게요. 2-2번. 자, 여기 2-2번하고 2-3번은 데이터 시트 보기에서 하는 내용들이에요. 자, 거래처 목록 테이블에서 더블 클릭. 창립일 필드를 숨기래요. 오른쪽 마우스 숨기기. 자, 2번은 숨겨진 필드를 다시 표시하래요. 아무 필드나 잡고 숨기기 취소, 필드 숨기기 취소에 가셔서 연락처 필드를 표시하랬을까? 연락처를 체크. 닫기. 3번 거래처 목록 테이블에서 거래처 코드와 거래처명을 고정. 자, 거래처 코드와 거래처명을 같이 선택을 해주시고요. Shift로 같이 선택해 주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에서 필드 고정. 그쵸? 4번. 자, 납품 현황 테이블에서 그럼 얘는 닫기. 저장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저장해줘야 돼요. 다 저장해야 돼요. 변경한 거가 저장이 돼야 되니까. 그쵸? 4번 납부 현황 테이블에서 자, 데이터 시트 보기 더블 클릭해 주시면 데이터 시트 보기예요. 요약행 수량에 가서 화살 표시 눌러서 뭐 하라고요? 합계.
요약행 눌러주시고, 예, 요거 화살 표시 눌러서 합계로 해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되셨죠? 자, 얘도 저장. 자, 닫기. 5번 제품 목록 테이블에 설명을 추가하라는 거는 테이블 속성 들어갑니다. 자, 제품 목록 테이블에 오른쪽 마우스 테이블 속성에 가셔서 2018년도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오타 안 생기도록 좀 조용하세요. 조심하세요. 6번 제품 목록 테이블에 제품 분류 코드 이름으로 변경하래요. 오른쪽 마우스에서 이름 바꾸기 제품 분류 코드 해주시면 됩니다. 되셨죠? 네, 2-3번 가볼게요. 2-3번을 가져와 주세요. 자, 제품 분류 테이블에서 새 레코드를 추가합니다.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DE 008 입력해 주시고 제품 분류 필드에다가는 공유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1번, 2번 제품 분류 테이블에서는 7번째 있는 가공식품으로 바꾸래요. 요거 가공식품을 가공식품으로 바꾸라는 거죠. 이렇게. 3번. 자, 다섯 번째 레코드를 삭제합니다 그랬는데 시험번에서 500번째 레코드를 삭제하라고 하면은 셀 수 없잖아요. 그죠? 레코드 탐색기에서 5라고 입력하시면 이렇게 찾아주는 거 알죠? 레코드를. 얘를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레코드 삭제해 주시면 돼요. 레코드 삭제. 레코드 삭제. 됐죠? 자, 4번. 제품 목록 테이블에서, 자, 그럼 얘는 저장 닫기. 제품 목록 테이블에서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제품 번호 필드를 잡고요. 아, 제품 이름 필드를 잡고요.
바꾸기, 홈에 바꾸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문제에 있는 것처럼 필드를 전체 일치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찾을 조건을 필드의 일부인 걸 포함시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필드의 일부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똑같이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쵸? 찾을 내용을 뭘로? 가루. 바꿀 내용은 파우더. 모두 바꾸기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가루가 파우더로 바뀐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파우더로 막 바꾸죠. 가루가. 자, 그 다음에 5번 제품 목록 테이블에서 분류 코드 필드 오름차순하고 단가 필드 내림차순으로 하래요. 자, 이거를 한꺼번에 정렬을 두 개를 기준으로 하려면 고급의 고급 필터 정렬, 홈의 고급 필터 정렬. 자, 여기 가셔서 자, 분류 코드를 오름차순, 그 다음에 단가 필드를 내림차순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필터 적용을 해주시면 네, 얘가 정렬이 됐고요. 그걸 맞게 내림차순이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되셨죠? 저장, 닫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6번 갈게요. 거래처 목록 테이블에서 뜨득 데이터 시트 보기예요. 지금 뜨득 하는 게 데이터 시트 보기입니다. 창립일이 9월이고 창립일에 가셔서 날짜 필터에 가면 자, 밑에 기간 내라고 있어요. 기간 내. 기간 내에 모든 날짜라고 있습니다. 기간 내에 모든 날짜라고 있어요. 그쵸? 조금만 더 올려볼까요? 아이고, 그래도 잘리네. 자, 아무튼 여기에 가시면 날짜 필터에 기간 내에 모든 날짜 맨 끝에 있죠? 그쵸? 기간 내에 모든 날짜를 눌러주신 상태에서 9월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9월일만 돼요. 이 영상에 못 담겠다. 잘려서 알겠죠? 그 기간 내에 내가 말을 계속하고 있으니까 아마 듣고 할 수 있겠지, 그치? 9월이고 작년 평가가 상하 이렇게 필터링 하시면 돼요.
자, 필터링 하는 거에 의미가 있어요. 그냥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장, 닫기. 저장은 안 돼요, 사실. 납부현황 테이블에서 5월 16일 이후래요. 날짜 필드에 가서 이후 2018-05-16 입력해 주시면 5월 16일 이후가 되고요. 자, 거래처 코드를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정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